다니엘 1장 10절에서 21절의 말씀입니다. 환관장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내가 내 주 왕을 두려워하노라. 그가 너희 먹을 것과 너희 마실 것을 지정하셨거늘 너희의 얼굴이 초췌하여 같은 또래의 소년들만 못한 것을 그가 보게 할 것이 무엇이냐. 그렇게 되면 너희 때문에 내 머리가 왕 앞에서 위태롭게 되리라 하니라. 한 환관장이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를 감독하게 한 자에게 다니엘이 말하되 청하노니 당신의 종들을 열흘 동안 시험하여 채식을 주어 먹게 하고 물을 주어 마시게 한 후에 당신 앞에서 우리의 얼굴과 왕의 음식을 먹는 소년들의 얼굴을 비교하여 보아서 당신이 보는 대로 종들에게 행하게 하소서 하매 그가 그들의 말을 따라 열흘 동안 시험하더니 열흘 후에 그들의 얼굴이 더욱 아름답고 살이 더욱 윤택하여 왕의 음식을 먹는 다른 소년들보다 더 좋아 보인지라. 그리하여 감독하는 자가 그들에게 지정된 음식과 마실 포도주를 제하고 채식을 주니라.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학문을 주시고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셨으니 다니엘은 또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더라. 왕이 말한 대로 그들을 불러들일 기한이 찼으므로 환관장이 그들을 느부갓네살 앞으로 데리고 가니 왕이 그들과 말하여 보매 무리 중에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와 같은 자 없으므로 그들을 왕 앞에 서게 하고 왕이 그들에게 모든 일을 묻는 중에 그 지혜와 총명이 온 나라 박수와 술객보다 10배나 나은 줄을 아니라. 다니엘은 고레스 왕 원년까지 있으니라. 아멘. 믿음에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반드시 모든 것이 순순히 그렇게 쉽게 지나가지 않습니다. 세상은 아버지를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아버지를 사랑하는 자들과 아버지를 미워하는 자들 사이에서는 전쟁이 있을 수밖에 없고 갈등이 끊임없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 세상 속에 살아가는 우리가 믿음을 지키며 산다는 것은 결코 호락호락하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다니엘이 맞부딪힌 그 현장도 역시 더욱 그러하였습니다. 우상을 숭배하고 또 이방 나라의 포로로 끌려온 그에게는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모든 것이 절대적인 명령이었고 따라야만 했던 것이죠.
그러나 그가 하나님 앞에 뜻을 정한 바 되었기에 용기를 가지고 모든 일들에 대하여 지혜롭게 행동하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자녀들을 위해 기도할 때 어떤 기도를 많이 합니까? 성공을 위해서 좋은 학교 가고 좋은 이제 진로를 위해서 기도를 많이 합니다. 그러나 그 길을 가기 위해서 그가 포기해야 될 것과 또 희생해야 될 것과 절제하며 또 선택해야 될 그 길이 얼마나 험난한 길인지 그것을 위해서는 기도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다니엘의 그 삶 속에서 하나님이 그를 택하시고 이끌어 가실 때는 그를 하나님께서 쓰시고자 하는 뜻과 계획이 있으셔서 그를 통하여 느부갓네살 왕 앞으로 이끌어가는 그 3년의 훈련의 과정 속에 가장 첫 번째의 시험이 이 음식의 문제로 출발을 하지만 그 문제를 그가 지혜롭게 통과함으로써 그 이후의 모든 문제들은 하나님께서 은혜로 부어주심을 오늘 본문을 통하여 볼 수가 있습니다. 환관장에게 그 자기들이 이 왕의 진미를 먹을 수 없음을 이야기하고 은혜와 긍휼을 입게 하셨지만 환관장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왕을 두려워했죠. 왜냐하면 자기에게 맡겨진 직무를 태만시하는 결과를 이제 가져오게 된다면 그의 목숨이 그렇게 안전하지 않을 거라고 염려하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일에 대하여 자기가 위태롭게 될 것이라고 걱정을 하면서 이 모든 일을 감독하는 자에게 맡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11절에 보면 그들을 감독하게 한 자에게 맡겨져 있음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다시 다니엘이 용기를 내어서 이 감독하는 자에게 또한 부탁을 합니다. 다른 말을 하지 않고 다만 열흘 동안 채식을 주어 먹게 하고 물을 마시게 한 뒤에 다른 이들과 비교하여서 우리 얼굴이 왕의 음식을 먹는 소년들의 얼굴보다 이제 초췌해지거나 문제가 있다면 당신이 행한 대로 하시고 우리가 더 윤택하고 낫다면 그 일에 대해서 우리에게 좋은 바대로 처분해 줄 것을 요청합니다. 그렇게 우리의 신앙생활은 끊임없이 한 번, 두 번, 세 번 믿음의 용기와 결단을 가지고 계속해서 도전하는 삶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한 번 해서 되지 않는다고 포기하는 것은 신앙이 아닙니다. 믿음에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담대함을 주셨음을 우리는 항상 생각하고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담대함으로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마음의 뜻을 따라서 나아가는 믿음의 권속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할 때 하나님이 그들에게 은혜를 입혀주시되 가장 먼저 그들에게 15절 열흘 동안 얼마나 그들은 열심히 노력을 했을까요? 채식을 먹을지라도 또한 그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지혜가 있었고 하나님께서 돕는 은혜가 있었기에 왕의 진미를 먹은 이들보다도 더 윤택하고 그리고 얼굴이 좋은 모습을 보고 이제 그들에게 계속해서 3년여 동안에 채식을 먹는 그러한 시간들을 이제 기회로 주어졌던 것입니다. 여기에서부터 그들은 다른 길을 걸어간 것이죠. 오늘 우리는 이 세상 속에서 다른 사람들이 가는 똑같은 길을 걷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사람들로서 구별된 길을 걸어가고 있고 좁은 길을 걸어가고 있으며 그 길은 생명의 길이고 진리의 길임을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세상과는 다른 길을 걸어가기 때문에 세상으로부터 유별나다는 소리를 들을 수도 있습니다. 그 길이 진리이고 생명의 길이기에 우리는 그 길을 갈 뿐입니다. 주님 안에서 뜻을 정하여 우리가 부름받은 우리의 삶의 길에서 끝까지 앞으로 앞으로 나아가는 믿음의 권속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그들은 그 선택한 그 길을 향하여 갈 때에 모범을 보이고 본을 보이고 최선을 다하는 모습 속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입게 해 주신 줄 믿습니다. 17절에 말씀하신 그 결과가 3년여 시간 동안 이 네 소년이 하나님의 은혜로 학문을 허락 주심을 받고 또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시는 그 은혜는 어떻게 입게 되었을까요? 하나님께서 주어진 그 믿음의 은혜를 따라서 그들에게 주신 그 뜻을, 사명을 감당하기 위하여 그들은 최선을 다하였던 것입니다. 개인적인 성공을 위하여 혹은 자기의 목숨을 연명하기 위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자기들을 부르신 그 부름의 상을 위해 달려가기 위해서 그들은 최선을 다하였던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도 마찬가지로 직장에서든지 일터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부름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할 때에 주님께서 더욱더 큰 은혜와 은총을 더하여 주시는 줄 믿고 주님만을 바라고 끝까지 달려가는 성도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때가 되면 주님이 높이십니다. 겸손한 자를 높이십니다. 철저히 낮아지는 자를 주님은 높이십니다. 그리하여 겸손한 자는 항상 배우는 자세로 사는 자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신앙이 뭘까요? 배우는 것입니다. 무엇을 배우는 것일까요? 무엇보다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법을 배우고 이 땅에서 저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영적으로 무장하는 삶을 배워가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께서 그를 통하여 왕의 앞에 나아갈 때에 느부갓네살의 마음에 쏙 들게 하신 것이죠. 20절에 그들에게 모든 일을 묻는 중에 그 지혜와 총명이 온 나라 박수와 술객보다 10배나 나은 줄 알고 기뻐했던 것이죠.
믿는 사람들, 믿음의 사람들, 믿음의 자녀들은 이렇게 이 세상 속에서도 두각을 나타내고 하나님의 뜻에 또한 하나님의 때에 합당하게 쓰임받기 위해서 잘 준비된 이들이 얼마나 많은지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세상의 역사의 변화의 순간순간에 그 중심에 믿음의 사람들이 있었음을 생각할 때 오늘 우리 자녀들의 삶의 길도 하나님 아버지 앞에 뜻을 정하도록 위해서 기도하고 또 그 정한 뜻을 따라 은혜의 만남을 허락하셔서 그 일들 속에 믿음의 용기를 가지고 결단하며 설득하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생명의 길, 진리의 길을 걸어가기를 위해서 또한 주께서 주신 그 은혜의 선물을 따라 이 땅에서 우리 자녀들이 또 우리 자신이 부름받은 삶의 현장에서 열매를 맺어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기를 위해 오늘 이 새벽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 삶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여전히 나와 함께 하셔서 나를 통해서 이루실 일이 있고 뜻이 계셔 내 생명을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십니다. 그렇게 주님 안에서 오늘도 믿음의 용기를 가지고 주의를 지키며 또 하나님이 부르신 그 부름의 상을 위해 달려갈 때에 주님 앞에서 의의 면류관이 우리에게 예비되었음을 또한 바라보고 소망 중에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주어진 일생의 삶이 어느 때까지인지 우리는 알 수 없으나 그 달려갈 인생의 길 속에 하나님 믿음의 용기를 가지고 뜻을 정하고 주님의 도우심의 은혜를 따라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것도 감사한데 우리에게 사명을 맡겨주시사 또한 생명을 살리고 또한 영혼을 구원하며 주의 복음을 위하여 부름받은 사명자들로 증인들로 삼아주셨사오니 우리의 일생 다하도록 주님의 증인들이 다 되게 하시고 또한 아버지께서 존귀히 여김을 받게 하신 그 은혜를 따라 이 땅에 우리의 수고한 발을 따라주시는 은혜로 날마다 주님께만 영광 돌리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믿음의 권속들 오늘도 이 새벽에 간구하는 기도마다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우리의 믿음의 계보가 후손들에게 이어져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게 하시고 머리가 되게 하시고 또한 아버지의 뜻을 이룰 수 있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